안녕하십니까 선남선녀 구독자 여러분, 테섭에서 나온 내용 몇몇을 다뤄보겠습니다. 정확히는 1월 16일부터 있을 내용입니다. 우선 아델이 추가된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이미 아델은 출시 전인데도 불구하고 유명하고 저도 약간은 다뤘었기에 여기선 제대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저번 테섭과 달라진 거 몇 개만 다뤄보자면 리스토니아라는 지역이 추가되고요. 스킬들은 많은 수정이 이뤄진 것 같습니다. 테섭이 초기화되어 버려서 제가 지금 바로 사용은 할 수 없지만 대략적으로 홈페이지에 적혀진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데미지 감소 등의 내용이 많은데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비교를 해본 것은 아니라 뇌피셜로는 아무래도 너프 같아 보이는데요. 이건 제가 또 아델을 한번 키워보던지 해서 느껴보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려요. 아델 출정 지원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기간은 1월 16일부터 2월 12일까지고요. 아델을 30레벨, 100레벨, 150레벨, 200레벨 육성 시 보상을 줍니다. 100렙과 200렙에서 주는 칭호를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육성 시 많은 도움이 될 듯 싶네요. 아무튼 아델을 200을 찍어서 보상을 꼭 받도록 합시다. 아서의 살롱 데뷔라는 이벤트도 시작됩니다. 기간은 1월 16일부터 1월 29일까지 2주간 실시되네요. 대놓고 적혀있죠? 새로운 라이즈 코인 모으는 방법입니다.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레벨 범위 몬스터를 사냥하는 이벤트입니다. 좌측 이벤트 알림이를 통해서 라이즈 아서의 살롱 데뷔를 받습니다. 사냥을 합니다. 재료 하나당 100 라이즈 포인트를 얻을 수 있네요. 재료 20개를 모으면 이상한 애들이 온다는데 이 코인 모으는 건 따로 영상 다루던가 하겠습니다. 우선 참고만 해주세요. 아일린의 후원 이벤트도 시작되는데 기간은 1월 30일부터 2월 12일까지로 방금 본 아서의 살롱 데뷔가 끝난 직후 시작됩니다. 당장 16일에 추가되는 내용은 아니므로 그때 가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좀만 힌트를 달라고요? 레벨 범위 몬스터를 사냥하는 이벤트입니다. 명예의 결투장 럼블이라는 게 추가되는데 기간은 놀랍게도 19년 12월 19일부터 2월 26일까지입니다. 기존에 하던 명예의 결투장에서 럼블만 추가되나 봅니다. 저번과 마찬가지로 하루 최대 120개의 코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것도 제가 코인 모으는 방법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메이플 스무고개 1월 23일부터 1월 29일까지로 설날 연휴 기간에 하는 이벤트입니다. 200마리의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으면 스무고개 퀴즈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3일만 200마리씩 잡으면 끝이니 개꿀이고요. 이 보상들 중 골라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쥐가 됐지라는 교환권도 받을 수 있다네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라이즈 파운틴 2에 잘 아시죠? 이벤트 맵 중앙에 코인을 적립하시면 되는데요. 1월 16일부터 2월 12일 사이에 4000 라이즈 코인을 적립하시면 됩니다. 스타포스 15성 강화권을 주는데 160제 이하 장비에 사용할 수 있어요. 전 아마 이거 얻어서 아델한테 쓰지 않을까 싶네요. 코인샵은 이미 영상을 다뤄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물품 중에 주얼 크래프트 링이 추가됩니다. 이걸 사용해서 SS급 마스터 주얼링을 얻을 수 있는데 공마 20에 all stat 30의 반지로 제법 좋은 장비입니다. 그냥 이 신비한 보석함을 까면 보석들이 나오는데 같은 급의 jewel 2개를 섞어서 상위 보석을 만듭니다. S급 jewel 4개를 만들어서 완성시키면 됩니다. 원래는 확률도 그렇고 겁나 만들기 힘들어서 가끔 비추하는데 하루에 무려 30개나 구매 가능해서 웬만하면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아델 키울 때 얻을 예정입니다. 한 가지는 아셔야 하는데 얻는다면 정말 괜찮은 성능을 가져온답니다. 이상으로 간편하게 테섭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메인은 아델이 아닐까 싶네요. 나오면 무지 재미지게 키울 겁니다. 추가로 다뤄야 할 영상 몇몇 개가 보이니 그건 제가 시간 내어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